최근 한국의 주요 일간지에 화웨이가 오 년 만에 삼성을 추월했다 그러면서 때릴수록 화웨이가 강해지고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가 대대적으로 보도된 바 있었습니다만은 이 중국 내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망신당한 중국 화웨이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짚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자유아시아 방송 알에프에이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오 일 화웨이의 삼 단 폴더블 스마트폰이 출시되자마자 scalper, 그러니까 주식이나 선물 시장에서 단타 매매를 하는 사람들 말하는 거죠. 이 scalper들의 손을 타기 시작하면서 대대적으로 가격이 폭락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차이나 비즈니스 뉴스도 최근 많은 디지털 블로거들이 화웨이의 삼 단 접이식 스마트폰 메이트 엑스티 프리미엄의 가격이 급락하고 있다는 동영상을 게시하고 있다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수저우 대학의 린 시우민은 알에프에이하고 인터뷰에서 화웨이의 삼 단 접이식 스마트폰에 사용되는 칩은 이전 제품에 비해 전혀 업그레이드가 안 된 에스엠아이씨 칠 나노 공정이 생산된 것이라 그러면서, 반면 아이폰 십육은 티에스엠씨의 삼 나노 엔 쓰리 이 공정을 거친 칩이고, 작년 아이폰 십오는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에서 만들어졌으며 내년 아이폰 십칠은 티에스엠씨 이 나노 칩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등 매년 기술이 업그레이드되고 있지만 화웨이는 어, 과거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중국에 대한 제재 때문입니다. 린 슈민은 이어서 화웨이의 반도체 기술은 이전 모델에 비해 기술적 진전이 전혀 없다 보니까 셀링 포인트를 세계 최초의 삼 단 접이식 폴딩 스마트폰으로 내세웠지만 그마저도 아직 제대로 성숙된 것이 아니고 아마도 소비자들은 내구성에 대해서 상당한 우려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일시적으로 소비자들을 현혹할 수는 있겠지만 오래가지는 못할 것이다, 이렇게 단정했습니다. 린슈민은 그러면서 화웨이는 그저 애국심을 팔고 있을 뿐이지 기술적 진보를 이룬 건 없다 그러면서 애국심의 그늘이 걷히면 화웨이의 실체도 드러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자면 이 화웨이의 삼 단 접이식 폴딩 스마트폰은 반도체 등의 핵심 부품 공급망의 한계 그리고 약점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첨단 반도체 파운드리 공정 수율 부진과 디스플레이 생산 차질 등의 요소가 제품 가격을 크게 높였을 뿐만 아니라 안정적 물량 공급에도 불확실성을 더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블룸버그는 이십오 일 화웨이 trifold 스마트폰 메이트 엑스티는 중국이 뛰어난 기술 발전 성과를 보여줬지만 의미 있는 혁신으로 보기는 어렵다 그러면서 메이트 엑스티가 화웨이의 생존 신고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어, 중국 소비자들이 애국심을 앞세워 해당 제품의 성공을 응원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어서 이 메이트 엑스티가 이천팔백 달러, 그러니까 한 삼백칠십이만 원에 출시돼서 수요 확보에 한계를 맞을 것이라 그러면서 이를 구매할 만한 소비자층이 지나치게 적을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그러면서 화웨이의 메이트 엑스티가 가격이 높은 것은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등 주요 부품 공급망이 제한되어 있고 기술적 문제로 생산 수율 등 측면에도 차질이 빚어지기 때문이다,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화웨이 메이트 엑스티는 중국 정부가 미국 규제에도 기술 발전의 성과를 낼 수 있다는 점을 증명하는 상징적 제품에 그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이 블룸버그의 결론이었습니다. 알에프에이는 또 중국의 전기 자동차도 가격 전쟁의 수렁에 빠져 있다면서 과도한 가격 경쟁으로 인한 재정적 어려움과 손실로 인한 자본 체인의 붕괴 위험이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재고가 워낙 많다 보니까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저가로 판매할 수밖에 없는 데다가 이런 경쟁적 판매가 이어지면서 엄청난 손실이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알에프에이는 이어서 올해 상반기 중국 국내 자동차 딜러의 손실률은 오십 점 팔 퍼센트에 달한 반면에 이익률은 삼십오 점 사 퍼센트에 불과했다 그러면서 팔월 중국 신차 시장 전체 할인율은 십칠 점 사 퍼센트로 올해 일월부터 팔월까지 가격 전쟁으로 인해서 전체 소매 누적 손실이 천삼백팔십억 위안 이십육조 천칠백오십팔억 원에 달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이런 상황과 관련해서 월스트리트저널은 최근 중국 부동산 시장의 붕괴로 중국 경제 전체가 디플레이션에 직면해 있다 그러면서 부동산 개발업체는 물론 건축 자재와 같은 관련 산업도 투자를 축소하고 있다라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알에프에이도 부동산은 오랫동안 중국 가계의 가장 중요한 재산 형성 자산이었지만 이제 중국인들은 그 부동산 때문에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모건스탠리의 애널리스트들이 최근 발표한 보고서는 소비자 지출 감소는 물가 하락으로 이어져 기업 수익과 임금의 압력을 가하고 이는 디플레이션이 더욱 고착화되는 악순환의 시작이 될 수 있다 그러면서 이 디플레이션은 이제 중국의 공공의 적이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문화대학 국가발전 및 중국 본토연구소 겸임교수인 천송싱도 알에프에이하고 인터뷰에서 현재 중국 경제가 어려움에 직면하고 있으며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간신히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현장에서는 자신감이 부족하다 그러면서 또 다른 명백한 현상은 공장 생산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피피아이가 거의 이 년 동안 마이너스를 기록했다는 사실로 이는 공장들이 공장 가격으로 물건을 팔아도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것을 반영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중국 공장의 가동률은 약 칠십오 퍼센트 불과하고 평균 재고는 약 십오 퍼센트라 그러면서 기업들은 현재 지디피를 창출하기에 생산하고 있긴 하지만 원자재를 수입해서 공장을 운영해야 하기 때문에 빨리 팔아서 현금을 확보하는 일이 최우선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천송싱은 더불어서 칠, 팔월 중국의 수출 수치가 나쁘지 않지만 서방의 국가들이 중국의 보복 관세를 부과할 것이기 때문에 수출이 지금같이 증가세를 유지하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 그러면서 지금의 추세가 이어진다면 연말쯤이면 많은 공장들이 결국 문을 닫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또한 이런 경제 상황이 이어진다면 일반 대중은 임금 삭감이나 실업 압박에 직접적으로 직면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휴대전화 교체도 쉽지 않을 것이고 당연히 새로운 자동차 구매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라 그러면서 소비자들의 소비 지출 의지가 살아나기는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그런데 눈여겨볼 것은 전기차 구매와 관련된 정부의 움직임입니다. 전기차는 시진핑 주석이 신산업 증대와 관련해서 첫 번째로 꼽는 제품이죠. 그러다 보니까 정부 차원에서도 집중적으로 보조금이 지급됩니다. 올해 유월 중국 재정부에서는 최대 백십일억 구천칠백칠십오만 위안, 한 이조 천이백사십억 원 정도의 자동차 보상 판매 보조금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최근 장수성과 쓰촨성 등에서는 보조금 프로그램을 시작했고, 연료 차량의 경우에는 육천에서 만 오천 위안, 신에너지 차량은 최대 이만 위안의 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보조금 외에도 중국 인민은행, 중국 국가금융감독관리위원회, 중국 증권감독관리위원회는 이십사일에 자본시장을 위한 두 가지 새로운 도구를 발표했는데, 하나는 초기 운영 규모가 오천억 위안에 달하는 증권, 펀드, 보험사를 위한 스왑 촉진 정책이고, 다른 하나는 주식 매입 및 buyback을 위한 특별 재금융시설의 신설입니다. 이런 지원 조치는 중국의 열한 번째 국경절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에서 시진핑 정부의 체면을 살리기 위한 긴급 조치로 풀이가 됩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효과가 어느 정도일지는 불분명합니다. 알에프디에이는 이에 대해서 은행에 대한 금리 인하로 일정량의 유동성 공간이 풀렸지만 민간 부분이나 기업이 대출을 하지는 않을 것이고, 또한 사람들이 모기지를 신청해서 집을 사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금리 인하 효과는 제한적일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천송싱도 이런 조치가 질병의 증상을 치료할 수 없지만 주로 주가 지수의 일부 상승을 유도하는 효과는 있을 것이다, 이렇게 내다봤습니다. 그럼에도 중국 당국이 그런 제한적 효과를 알면서도 무리하게 지준율 인하 등의 조치를 취한 것은 주식시장의 주가 지수를 끌어올리고 위안화 환율 일정 가격으로 유지하는 일들이 벌어지면 일반 사람들이 경제가 나쁘지 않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정치적인 쇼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중국 당국이 아무리 그런 조치를 취한들 지금 중국의 지디피 디플레이터를 보면 중국은 삼 분기 연속 마이너스 영역이고, 이는 명백한 디플레이션에 빠져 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디피 디플레이터는 물가 변동 전 지디피 성장률과 물가 변동 후 지디피 성장률의 비율을 일컫는 것인데, 일반적인 물가 수준의 방향을 더 정확하게 반영하기 때문에 이 물가 수준을 가장 거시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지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 시진핑 정부가 아무리 쇼를 하고 분장을 해도 본질은 전혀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경제 상황이 이러한 데다가 외부의 경제 여건도 최악인데 중국의 반도체 산업이 일취월장할 리가 없고 또 중국 자동차가 세계 시장을 휩쓰는 일 또한 결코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제발 나무의 한쪽만 보고 화웨이가 끊임없는 혁신으로 위기를 돌파했다, 이런 식의 말들은 삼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